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유산의 김대성입니다. 과연 사라진 우리 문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모셔왔습니다. 인간문화재 황현희 선생님이십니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선생님 안녕하세요.
내 이놈!
네, 선생님.
이리 오너라.
예, 왔습니다.
나라 말씀은 중국에 달라 문자로서 사마떼 아니할세 이런 저처럼 어린 백성이 홀빼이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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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빼이셔도.
네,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선생님? 저희 선생님. 선생님?
요즘 세대 간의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어? 기성세대 문화를 10대들 이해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통문화 알려줌으로써 세대 간의 격차를 줄여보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정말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선생님, 사라진 우리 놀이문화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우리가 그 예전부터 했던 그 많은 놀이문화, 어? 재밌는 거 다 없어졌어, 지금 놀이문화가. 어? 어디 갔어, 이거? 어? 놀이문화 어디 갔어, 이거?
그 놀이문화 잠깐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
앞에서 내가 보여줄 거야.
네, 알겠습니다.
잘 봐.
네.
우리의 놀이문화야. 돈가스! 기억나잖아. 돈가스.
이게 뭐, 아, 그만하세요.
돈가스! 가스, 가스, 돈가스. 밟고 넘어갔잖아. 돈가스.
알겠습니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피해야 된단 말이야. 지금 내가 걸린 거야.
아, 그만.
밟았잖아. 가스.
선생님, 그만.
밟았잖아, 내가.
아, 아파, 선생님.
너 걸린 거야, 그거.
알았어요. 아우.
가위바위보 한번 해, 가위바위보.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기억나잖아, 이거.
이게 무슨, 이게.
범법 가위바위보.
아니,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진짜 똑바로 좀 하십시오.
이 양반, 너나 똑바로 해, 이 자식아.
제가 뭐요?
남대문에 알려가지고, 어? 인사 잘한다!
에이, 진짜 유치하게 진짜.
기억나잖아. 남대문 진짜 인사 잘한다. 기억나잖아.
아, 뭐 하시는 겁니까, 정말?
이거 묻었어, 묻었어. 인사 잘한다!
뭐요, 이거.
기억나잖아, 이것도 다.
그만하시고, 아니, 들어가서 얘기하세요.
어? 네, 들어가서 얘기하자.
들어가서 얘기하시죠.
들어가서.
들어가서 얘기하시죠.
아이스케끼!
에?
기억?
나 참 저 배우예요. 이런 거 못해.
뭐라는 거야, 이제 아이스케끼.
아, 그만! 선생님! 아, 왜 그러세요? 아이, 에이, 그만하십시오.
옛날 아이스케끼 다 있잖아. 옛날 아이스케끼. 기억나는데 봐. 어디 갔어, 이거. 봐봐, 이거!
뭐예요, 이거?
봐봐, 여기 봐, 이거.
이건 뭐, 아, 깜짝이야.
어려게!
아, 그거, 선생님.
어려게! 아도게!
선생님?
앞딱딱뚜게!
선생님.
라베꾸!
알겠습니다.
기억나잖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옛날 반달 차고 이렇게 뒤로.
알겠으니까 들어가시죠, 선생님.
기억나잖아. 들어가?
놀이문화 말고 이번에는 오락문화 중에서 잊혀져가는 우리의 오락문화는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오락문화가 다 사라졌습니다.
아, 오락문화요.
예?
예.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내렸던 우리의 오락문화가, 어? 이 오락문화 어디 갔어, 이거? 어? 오락문화 어디 갔어?
사라진 우리의 오락문화는 어떤 게 있습니까?
잘 들어. 우리의 오락문화야. 이거 어디 갔어, 이거? 기억나잖아, 이거, 바닥에! 어?
이게 아니, 아, 이거 뭐 오락문화.
딱딱딱딱! 버튼 누르는 거 기억나잖아, 이거. 누르는 거 이렇게 다.
알겠습니다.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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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예요?
동전에 구멍 내는 거 어디 갔어, 동전 구멍.
공주를 구멍내는 게 이게, 아유,
기억나잖아. 책상에 껴가지고 동전 가운데 카탁 하려가지고 앞뒤로 계속 움직여. 구멍이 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여기다 실러가지고, 어? 구멍에 나 따다다닥 하면 계속 올라가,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불법이에요.
어디 갔어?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아,
이거 어디 갔어? 수식 어디 갔어? 수식이.
수식?
수식이 기억나잖아.
수식이 뭐야?
아빠 차에 와이퍼에 이거 빼가지고, 오라 그 동전에 넣어가지고 따다다닥 하면 올라가는 거.
이게 무슨
따다다다닥. 감전도 되고 그랬어, 막 그냥.
감정을 왜 대고 헛소리 있어.
아, 따다닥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고 그랬어.
아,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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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 정말.
따닥이 어디 갔어, 따닥이.
따닥이 뭐야?
따닥 기억나잖아.
진짜.
동전대 가가지고 여기 가가지고 이거 가지고 딱 누르는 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거 기억나잖아. 이거 딱딱 하면, 기계 이상해지고 그랬어, 아저씨가.
알겠어요. 알았어요, 이게.
막 쫓아오고 그랬어, 아저씨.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알았어요, 이게 무슨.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따닥이. 따닥이 어디 갔어, 이거?
따닥이가 뭔 따닥이야?
어? 요즘 해커는 해커도 아니야. 이게 진정한 해킹이야, 이게. 어? 엔프로텍트 이런 거 못 막어. 해킹도 못 막어. 안철수 아저씨 못 막는단 말이야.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
아니, 이게.
진정한 해킹이야, 이게. 어? 어디 갔어, 근데 이거 다.
네, 알겠습니다.
어? 어디 갔어, 이거 다 기억나잖아, 이거.
근데, 아, 그만하세요.
어? 잘 기억나잖아, 이거.
왜 때려요, 진짜.
기억나잖아, 이거. 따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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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래, 진짜!
이성입니다.
이번엔 사라진 우리의 게임 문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게임 문화 다 사라졌습니다, 이거. 어? 우리의 그 아름다운 게임 문화, 어? 전통 양반들만 있었던 그 게임 문화가 다 사라졌어요. 그 맥이 끊겼어요. 이거 다 어디 갔어, 이거? 어? 게임 문화 다 어디 갔어, 이거?
사라진 우리의 게임 문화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잘 들어. 잘 나가는 양반들만 했던 우리의 게임 문화야. 재밌어, 어디 갔어, 재밌어. 재밌어, 기억나잖아, 이거. 옛날에 이거 있으면 인기 최고였어. 마성전설 패 끼우고 했잖아, 옛날에.
뭐,
서커스 남극탐험 기억나잖아. 이거 있으면 친구들 집에 다 몰려고 그랬어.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애들만, 어? 동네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애들만 이거 하고 그랬어, 옛날에.
이거 요즘,
기억나잖아, 그거. 뿐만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나라 옛날부터 정문화가 많이 발달한 나라야. 소통의 문화, 정, 마음을 전해주고. 근데 이게 다 사라졌어.
그렇습니다.
이거 어디 갔어? 이 정문화 어디 갔어?
정문화요?
PC통신 어디 갔어? PC통신이 기억나잖아. 요즘 인터넷은 인터넷도 아니야. PC통신이 진정한 인터넷이야. 어? 하이텔 나온 우리 천리안. 옛날 다 이거 그랬잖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억나잖아. 어?
그게
ATDT 01410. 삐. 삐. 모뎀 접속 소리 기억나잖아.
뭘
전화요금 20만원 나서 엄마한테 뒤지게 맞고 그랬어, 옛날에.
말도 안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끝나지 않았어. 그래, 요즘은 게임이라고 해서 뭐 삐까번쩍하고 뭐, 어? 이런 것만 좋아해. 우리 때는 그렇게 안 했어.
뭐가 있어?
기억나잖아, 이거.
뭔데요, 그게?
방글했다 어디 갔어? 방글했다.
뭐야, 이게?
방글했다 기억나잖아. 이게 진정한 MMORPG야.
선생님, 그게.
MMORPG quest하고 던전에 채팅에 번개 다 했어, 이걸로.
이걸 무슨 채팅하고 그래, 채팅!
옛날 채팅할 때 기억나잖아, 이거.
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저는 정우성 스타일 키 180. 그리고 여자가 그래, 항상. 어? 항상 그래.
뭐라 그러면 또 뭐라 그래.
나는 고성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이야, 스타일도 아니야. 스타일. 이혜염. 그리고 만나. 그럼 고 어디 갔어, 이거? 어? 저 어디 갔어, 이게 다. 이게 다 X이 아니야. 이거 어디 갔어, 다.
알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
다 사라졌어. 한 명도 고 나온 적이 없어.
뭔 소리 하시는 도대체?
사진을 먼저 봐야 돼, 사진을.
아, 진짜.
요즘처럼.
아, 이 씨를 계속 자꾸 꺼내면 안 됩니다, 진짜 이야기를.
편집하겠지 않아서 뭐.
무슨 소리 하신 거예요, 진짜.
어쨌든 뭐, 아시겠지?
아, 알겠습니다. 왜 하세요, 지금?
어디 갔어, 이거 다.
알겠습니다.
이거.
선생님, 그만.
가서 이거 이거 따닥이, 따닥이, 따닥이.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사, 사.
아, 됐어.
오락 누르기.
아, 진짜. 지금까지 위대한 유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